아, 잘 수 있었는데. 와, 아, <laughs> 레벨 안 봤다. 야, 연이 방송 중이냐? 연이한테 시켜볼까 우리 이거? 연이 이런 거 승부욕 붙으면 하루 종일 하고 있는데. 안녕 연아.
뭐,
연아, 내가 또 너의 쓸데없는 그 승부욕을 불태우러 왔어.
왜지?
<laughs> 재밌잖아.
어, 하기 싫어지는데.
어? <laughs> 한 번만 고민해줘.
그래, 뭐, 이게 뭐야.
이거 색깔 구분하는 게임이거든?
나 색약 있는데 넌 나한테 이걸 시키고 싶냐?
아, 야, 딴 걸로 하자.
넌,
<laughs> 너 색약 있냐?
너 사이코, 너 사이코야, 너?
아, 맞다. 너 색약이지? 야, 이거 유튜브 컨텐츠로 써먹어라.
아, 싫어.
나 이거 85레벨 나왔어.
85레벨?
<laughs> 일단은 화면 공유 좀요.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게임컴으로 와야 돼, 잠깐만.
넹.
이렇게, 어,
연아, 우리 방송에 컬러리스트가 있는데,
아, 어.
근데 그분도 50레벨 나왔다고 괜찮대.
아니, 아, 오!
오! 오!
나름 괜찮게 나왔네.
초인!
음. 근데 이거를 80레벨까지 가야 된다고?
<laughs> 개 재밌어.
정신 나갔냐?